근데, 우와, 뭐야?
나나.
뭐야?
점프하고 스페이스바.
어.
점프하고 스페이스바 꾹 눌러봐. 되겠다. 와. 이게 뭐야?
야, 잘한다. 야, 집까지 진짜 빨리 왔어.
점프. 꼬리. 아, 잠깐만.
여보.
에버레이션에
응,
그 그린 지역, 블루 지역, 레드 지역 있대.
응,
근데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그린 지역이고
응.
이제 블루 지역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야?
여기 물길 따라가면 될 것 같거든? 물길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저 스피노가 너무 많잖아.
응,
스피노나 저 꽃게 있지, 꽃게.
응, 응.
저 꽃게 둘 중에 한 명을 taming 해가지고 물길 따라서 가보자.
그래? 좋아. 여보, 근데 그래서 그린 지역이라서 다 이게 초록색 저, 그게 있는 거야?
저게 블루 지역으로 가면 저거 블루색으로 바뀌어, 저게.
혹시 블루 지역에 무서운 애들 많아?
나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저기 나 맵 흰색이라고. 이 물가는 스피너랑 그 꽃게가 그 휘어잡고 있기 때문에 쟤 두 마리면 충분하겠지?
응.
50. 어, 저기 있다. 230, 230짜리 괜찮다.
어디? 응, 스피노?
저기 빨간 색깔.
네.
아, 여보, 얘가 우리 수도관 부신다. 아, 개새끼.
진짜로?
어, 아. 아, 잠깐만.
아, 떨어졌어. 여보, 나는 괜찮아. 나는 잘 떨어졌어. 나 자리 딱 좋아.
나 지금 암벽등반하고 올라가고 있어.
응,
<laughs> 도망쳤어?
응,
이 스피너 내가 유인한다.
응.
어, 이 피라냐, 씨.
뭐,
온다, 온다. 어, 꼈다. 잠깐만.
간다, 간다.
온다. 점프! 어!
어떻게 됐어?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아, 뭐야, 기가노토 비하면 별거 아니네.
어, 잘했어, 잘했어. 마비화살 쏘자.
얘는 조련하기 은근히 쉽네.
응. 그래도 얘 잡아놓으면 든든하니까.
뚝배기? 어, 기절했다.
기절하겠다. 했다.
그럼 여기에 저 꽃게랑도 가들, 꽃게아이도 가들 걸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꽃게 유인해올게. 아까 저기 230짜리 있었는데?
응, 응.
어, 뭐야?
왜?
꽃게가 나 찝어 올렸어.
진짜로?
어. 레벨 살려줘봐. 나, 아, 또 잡혔어. 나는 빨리 때려줘. 아, 이거 너무 빡세다. 스피너 됐다.
No! God, please, no!
됐어, 탔어.
잠깐만, 여보, 나 탈수 증상 이거 없어질 때까지 못 타. 200초 남았어.
와, 아, 뭐야. 어, 내가 수달 밟아서 죽였어.
왜 <laughs> 밟아서?
어. 와, 이걸로 물속을 질주하면 되겠다.
응.
어디서 일개 피라미가 나를 물었어? 일로와. 나는 물청소 중이야, 지금.
응, 고마워.
꽃게님이랑 악어님이랑 싸우네.
어?
어, 나한테 온다. 얘네들 갑자기 싸우다가 난 동맹 맺었어.
아, 왜 저래, 진짜. 너무 잘 데려갈 수 있어?
응, 지금 악어만 오고 있어. 아니, 근데 뒤에 악어 계속 오네.
둘 다 오고 있어. 어.
여기서 점프 하고
들어갔다, 들어갔다.
잡히면 그렇지.
악어 죽인다, 잡히면?
어. 이 새끼. 어디서 회를 들, 280이었네.
와, 이제 쟤만 잡으면 되지. 힘들었다, 진짜. 마비야 쏠게.
아, 마비아서 쓰는 거야. 얘 투석기로 쓰는 거야.
아니야? 어.
얘 뭐야, 얘.
얘 왜 날 뛰어? 탈게, 내가 탈게.
아, 이거 또 걸렸어. 아, 짜증나.
<laughs>
이게 되고 있는 거 맞아? 뭐야?
왜?
마비수 채 하나도 안 차고 피만 나는데? 이것도 머리 때려야 되나? 골렘처럼? 근데 뒤를 보고 있는데 어떻게 머리를 때려? 어, 엉덩이 맞아 탄다.
어, 맞았다. 어, 맞았다.
궁뎅이?
<laughs> 근데
궁뎅이? 궁뎅이? 어, 돌이 없네?
A few moments later.
마지막, 제발 가만히 있어라. 제발. 아, 기절!
와,
아, 진짜 너무 움직인다. 이거 너무 힘들다.
진짜 고생했어.
이거 시스템을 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laughs> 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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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잘 쓴다.
쭉쭉 차는구만.
<laughs>
얘 됐다.
됐어, 기다려.
난 이거 보고 갈래? 나 앉아 하나 있는데?
어, 보고 갈래.
아, 근데 맛있게 생겼다.
이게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해.
얘도 슈퍼점프 되나? 가자! 아, 좋아.
어, 된다, 된다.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오. 응.
이거, 오른쪽 집게. 난이 어디지? 난이 짚고, <laughs>
여기. 내려? 어, 아,
우리 미루비자 짚고,
내려주세요. 어, 대박. 쌍으로 다 되네.
올려줄게. 아, 안 되네.
<laughs> 그 정도는 안 되나 봐.
<laughs> 이거 던지는 것도 있다 그랬었는데. 이거다. <laughs> 신의 씨 던지는 거.
갖다 와서 알려주세요.
<gasps> 나 이 꽃게랑 마음에 들어. 꽃게.
꽃게.
이름 뭘로 할까?
슈퍼 꽃게.
좀 아닌 것 같아.
별로야, 미안.
<laughs> 여보 어딨어?
응. 야, 나 여기 있다.
아, 이거 봐봐.
개나 있는데.
이거 봐봐. 내 애들 찝어왔어. 오른쪽에는 없었는데? 아, 있다. 오른쪽에 있네.
있어, 둘 다 있어.
오른쪽 찍어버리고, 왼쪽 찍어버리고, <laughs> 오른쪽 찍어버리고, 왼쪽 찍어버리고, 양쪽 다 찍어버리고. <laughs>
신났어.
와, 왼쪽 찍어버리고. <laughs> 이거 너무 좋아.
그러려고 <laughs>
<laughs>
폭주하는 미루.
아, 이거 내 좀 사기 아니야? 이렇게 하면 <laughs> 잡아가지고 때리면.
어, 그렇게 좌측으로 뚫어주네.
아, 근데 이게 언제 되냐? 같이 가요.
<laughs> 뒤에 있었구나.
난 길 모르잖아.
맞아, 어디라?
여기서 좀 낮은 벽으로. 여기다 그나마, 아, 있다. 여기 그나마 좀 낮아 보이지.
응.
장전하시고, 발사.
잘 따라오고 있나요?
오. 어, 떨어졌다.
주차. 아, 주차까지 완벽해. <laughs> 찰칵. 좋다.